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뵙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에요. 영상 촬영은 거의 4개월 아닌 것 같은데, 네, 진짜 오랜만이에요. 좀 어색하기도 합니다. <laughs> 좀이 아니라 다소 많이 어색하네요. 일단 저는 임용 시험을 치고 온 상태고요. 1차 시험을. 오늘이 11월 11일이라서 엊그제 토요일에 치고 왔고요. 간단하게 뭐 후기라고 할 건 없는데 그냥 일단 완주한 것에 일단 시험을 포기하지 않고 일단 끝까지 완주한 것에 그냥 스스로 기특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이야기는 나중에 더 자세히 풀 것 같은데 제가 임용 준비를 하면서 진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살면서 진로 고민을 한 적이 없거든요. 저는 줄곧 스트레이트로 아, 나는 선생님을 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살아왔는데 제가 이 준비를 하면서 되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이 시험 준비를 할 때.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미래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진로 고민도 좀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나중에 확실해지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저도 잘 뭔가 이렇게 딱 말씀을 드리기는 좀 아직 그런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나중에 더 확실해지면 말씀을 드리고 임용시험 후기 영상도 따로 만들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랜만에 일상 브이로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이패드를 샀어요. 이게 제가 원래 필요하지 않는 물건은 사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다들. 그래도 저는 뚝심 있게 사지 않았는데 제가 이번에 진로 고민을 좀 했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관련해서 좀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한번 장만을 해봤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오, 예쁘네요. 잘못된 데 있는지 한번. 다 괜찮은 것 같고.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헤헤헤. Hello. 몰라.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는 거야? 안녕. <laughs> 잘 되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힘들어라. 아, 너무 힘드네. 9시쯤에 다시 기숙사로 돌아왔고, 돌아와서 계속 했거든요. 이거 펜슬, 애플 펜슬 계속 연결하려고 했는데 원래 아이패드에 붙이면 바로 페어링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바로 교환을 신청을 해서 내일 새로운 제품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기다려야 돼요. 제가 원래는 다이어리를 쓰거든요. 다이어리를 매년마다 사가지고 썼는데 아마 이 다이어리? 2024년 다이어리네요? 어? 다이어리 <laughs> 올해 안 산 줄 알았는데? 올해 샀었어? 대박, 이게 뭐야? 어? 아, 3월 18일이 마지막. 대박, 너무 아깝다. 다이어리 있는 줄 몰랐어. 진짜 찐으로 몰랐어. 이거 작년 건 줄 알고. 올해 제가 임용 준비하느라고 다이어리가 필요 없는 줄 알고 다이어리 대신에 공부 기록하는 거 뭐죠? 스터디 플래너를 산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이어리를 샀었어. 아, 저 안 산 줄 알고 이때까지 이 <laughs> 공책에다 그냥 이렇게 할 일 하나하나 적고 이랬거든요.
아, 이게 진짜 멍청 비용이 아닐까요? 이 소중한 다이어리를. 집에서도 계속 다이어리 필요했는데 없어가지고 막 A4 용지에 쓰다가 남는 공책에다가 쓰다가 이랬거든요. 근데 있었어. 와, 진짜. 와, 지금 그냥 확인 안 했으면은 이거 내년에 심지어 모트모트 거야 이거? <gasps> 열이 납니다. 친구랑 오늘 스냅샷을 5시에 찍기로 해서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get ready with me 느낌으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인가? 어제 맞네요. 그 애플 펜슬 연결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제가 바보였던 게 그 호환이 안 되는 걸 산 거예요, 제가. 제가 산 아이패드가 6세대, 에어 6세대 M2라서 애플 펜슬을 프로를 사던가 그 USB-C 펜슬을 사던가 했어야 됐는데 제가 그 애플 펜슬 2를 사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게 호환이 안 되는 거라서 제가 반품을 하고 애플 펜슬 프로를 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올 거예요. 그리고 근데 사실 제가 뭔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수업 중에 몰래 나온 거거든요. 제가 5시에 촬영을 하기로 해서 5시까지 가가지고 20분 정도 걸려요. 넉넉 잡아서 30분 정도 하면은 화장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준비를 할 시간이. 그래서 살짝 나와가지고 지금 빨리 준비를 하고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피부를 가장 나중에 해요. 다들 보면은 피부 먼저 하고 베이스 먼저 하고 그러는데 저는 뭔가 이렇게 되어 있는 느낌이 싫어가지고 마지막에 합니다. 이 선크림 진짜 추천.
이 선크림은 진짜 제가 써본 것 중에 제일 좋았던 선크림인데, 왜냐면 이게 되게 soothing 젤 느낌으로 되게 그냥 뭐라 해야 되지? 안 끈적끈적하고 되게 가볍고 진짜 로션 바르는 느낌? 제가 선크림 되게 끈적끈적한 느낌을 싫어해서 안 쓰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진짜 로션? soothing 젤 느낌처럼 발라주면은 되게 묽어요. 묽어서 좋은 느낌? 무겁지 않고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목에도 발라주고 진짜 로션처럼 저 막 발라요. 쿠션 하고 마지막으로 입술 발라주면 끝! 입술 바르고 좀 달라졌어요. <laughs> 다시 수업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laughs> 저도 있어요. 아트박스에서 마루 발견하고 샀습니다. 예쁘죠? 잘 찍었죠? 지금 7시 조금 넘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저녁은 못 먹고 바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혼자 기숙사에서 햄버거 먹으려고요. 그리고 오는 길에 하이큐 가차가 있길래 샀는데 원래 다 현금으로만 됐잖아요. 근데 거기에 카드로 결제를 해서 코인을 하나 받고 그걸로 이렇게 돌리는 걸로 바뀌었더라고요. 진짜 신기해요. 아무튼 이거 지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짜! 짜자자자자. 아, 같이 넣어. 하나, 둘, 셋. 또로동. 와, 4,000원인데 퀄리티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이렇게? 엥? 어떡해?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4,000원. <laughs> 아, 4,000원인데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여기.
일단 해야 할 일을 좀 했고, 책을 시킨 게 왔어요. 오늘 오랜만에 책을 시켰는데, 제가 임용 끝나자마자 한 일이 바로 이 책을 시킨 겁니다. 서랍에 저녁을 넣어두었다. 한강 작가님의 시집. 제가 막 긴 글을 잘 못 읽거든요. 막 소설이라 이런 걸 잘 못 읽는데 시집 이런 거에는 관심이 많아서 사봤고, 그리고 이 책, 이것은 작은 브랜드를 위한 책이라는 책을 샀습니다. 이거를 보면서 브랜드라는 다른 분야에도 좀 지식을 쌓아보려고 합니다. 책 온 거 중에 시집을 먼저 읽었는데 이게 뭔가 <laughs> 그냥 요즘 나온 시와는 다르게 너무 이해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단어들도 어렵고 뭔가 이 작품들이 뭔가 추구하는 무언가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거는 해석을 봐야지 좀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아직까지는 조금 읽다가 멈추고 읽다가 멈추고 이런 상황이고 어떤 의미, 함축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이 정도밖에 못 읽었어요. 좀 이해하기가 어렵더라고요.